나 진짜 이제 못 믿겠어.
왜? 진짜?
묘?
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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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사쿠야 경찰이야? 야야, 그럼 의사가 무조건 사쿠야
마피아지 너. 너도 마피아야.
의사가 무조건 사쿠야.
무조건 마피아야.
아, 잠깐만.
경찰이라고? 응. 내가 경찰인데?
아니.
유시 누구 수사했어?
늦었어.
누구 수사했어? 누구 수사했어?
늦었어.
아니, 누구 수사했어?
사쿠야, 사쿠야.
이거 맞아? 아, 난 누군지 알아버렸어 이미.
누구야?
아, 마피아다, 마피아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얘가 어떻게 알아 갑자기?
마피아다.
얘는 근데 갑자기 어떻게 알아?
마피아다.
너가 경찰이야?
내가 나를 살렸어.
미안한데 내가 의사야.
네? 와, 눈이 너무 잘한다. 모르겠다.
아니야, 내가 사쿠야를 살렸어. 사쿠, 형이 의사야. 그럼 다음 턴에 형 조사해봐. 하나, 둘, 셋.
아니, 지금 나왔다고 하잖아, 마피아.
너 지금.
아, 일단.
잠깐만, 잠깐만. 바보야 진짜.
진짜로. 아니, 왜 범인을 놔두고.
아니, 잠깐, 잠깐. 뭐하지 않는데?
일단 유시 마피아. 일단 유시 먼저.
하나, 둘, 셋.
마피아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 잠만, 잠만. 아직 나 안 너 아까 처음에 누구 골랐어? 천러?
처음에 아, 제노리.
아니라 그러지.
야야야.
그럼 천러 그다음 천러 골랐어.
천러를 골랐지.
아니,
맞다고 하는 거야.
어, 진짜?
재민이 형하고 천러는 그냥 있는 사람이고 제노 형이 경찰이고 해찬이 형이 마피아.
아니, 너가 마피아야.
아니 얘가 지금 천러가
잠깐만, 근데 너가 천러를 했잖아. 천러 골랐어.
천러를 골랐지.
아니,
맞다고 하는 거야.
어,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골라. 하나, 둘, 셋. 아, 이거를.
너 여기 잘한다.
나의 인생처럼 천천히.